네, KT가 서핑, 짚라인, 루지 등 다양한 액티비티의 생생한 순간을 영상으로 공유할 수 있는 파이브지 액티비티 활성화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서퍼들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강원도 양양 서피비치를 첫 출발점으로 삼았는데요. 현장에 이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거센 파도 위 서핑을 즐기고 있는 한 남성. 목에는 리얼 삼백육십 도 neckband를, 헬멧에는 싱크뷰 multicam을 달았습니다. 바다를 가르는 남성의 영상은 시원한 파도 소리와 함께 해수욕장 한가운데 설치된 대형 전광판에 실시간 중계됩니다. 서퍼가 보는 일 인칭 시점과 삼백육십 도 영상을 모두 볼 수 있는데 여기에는 KT의 파이브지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일상에서 찍을 수 없는 영상들을 어, 물속이나 산이나 하늘이나 마음대로 찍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는 서핑 외에도 짚라인, cryotherapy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와이어와 연결해 짜릿한 속도로 반대편으로 이동할 수 있는 짚라인은 남녀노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삼백육십 도 neckband를 통해 더욱 생생한 파이브지 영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KT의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는 강원도 양양 서피비치를 시작으로 향후 이공삼공 세대를 공략, 파이브지 액티비티를 더욱 활성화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구월 일일부터는 이런 아웃도어 액티비티 샵과 제휴를 통해서 루지나 아니면 서핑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의 바로 어, 파이브지 서비스를 즐기실 수 있도록 어, 기기를 대여하고 파이브지 장비를 대여하는 서비스를 하고요.
오는 시월부터는 산악 마라톤 대회, 클라이밍 대회 등 각종 스포츠와 연계한 파이브지 액티비티 스페셜 매치도 진행합니다. 파이브지를 이용해 경기를 삼백육십 도 실시간 중계한 뒤 이를 브이알로 콘텐츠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사월 세계 최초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 줄곧 콘텐츠 부족이라는 지적을 들어온 이통삼사. KT의 파이브지 액티비티를 시작으로 이통삼사의 파이브지 콘텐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빡센뉴스 이유진입니다.